나은이 깼니? 오, 오. 엄마 여기 있네. 엄마 여기 있어. 깼어. 아이고 깼어. 이리 와. 엄마한테 와. 아이고 이리 와. 아이고 땀 났어. 아이고 땀이 났어. 우리 애기. <laughs> 왜 안 깼어? 아이고 찌지. 어, 놀아줘서. 춤이라도. 에이, 이건 안 돼. 란, 잠깐, 잠깐만. 엄마, 엄마 옷 좀 입고. 아. 음. 거기로 올라가려고? 올라가려고 거기를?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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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게 무슨 자세야? 이게 무슨 자세야? <laughs> 어머머머, 이거 다리 좀 보소. 어? 이 다리 좀 봐. 응? 와. 어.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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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어, 어, 거기까지 했어. 어, 어, 어. 아이고. 어, 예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나, 우리 애기가 올라오려고. 그걸로 해서 올라오려고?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 과격해라. 아이고, 과격해라. 어, 어.
라니가 잘 놀았지? 음, 기특해, 기특해. <laughs> 잘했어, 라니 잘했어. 언제 저렇게 떡봉을 잡고 뜯는 애기가 됐을까? 언제 이렇게 컸을까? 아니, 쟤 먹으면서 자네.
근데 이게 뭔가 이제 가을 올 것 같다. 비 오니까.
표정 봐, 표정.
이제 계절 바뀌겠다.
그치. 아, 아, 아. 와. 우리 라니 이마 다쳤지, 여기. 응? 누가 이마 콩하래? 응? 아, 응.
오늘 구월 이일이잖아. 어우, 그 일어서려고. 어, 잘했어.
이건 안 돼.
응, 응. 그래도 감이 있어. 이 뭔지 알지? 그 물티슈에 그 감이 있어. 근데 그거를 그냥 계속 하잖아?
그래서 아직은 일, 일나 봐.
그랬어.
응, 일렀나 봐.
그랬는데 이제.
아이고, 샀어. 아, 야, 이제는 그냥. <laughs> 아, 아가, 아. 밥솥으로 이유식을 만들어서 갈았어. 아, 되게 맛있잖아.
아, 아.
아닌가? 아, 아, 그렇지. 내가 밥솥으로 만든 거 보여줄게.
응?
이거 언제 다 먹어?
와,
이거 언제 다 먹냐고.
어.
뭐야? 아, 너가 잘 먹어줘야 돼. 자기 주도는 못하겠어. 그 레시피가 너무 어려워. 이건 그냥 다 때려놓고 고압 찜으로 해버리면 되는데 자기 주도는 막 그램수를 맞춰가지고 비율이 중요한 것 같아.
아이고, 잘하네. 지금 라은이가 완전 이유식, 이유식을 너무 안 먹어서 먹을 때마다 지금 전쟁을 <laughs> 치르고 있는데, 하... 그래서 그래서 라은이가 어, 오, 낮잠 잘 때까지 <laughs> 어, 낮잠 잘 때까지 힘 빼려고 나왔어요. <laughs> 와봐 또. <laughs> 아, 끝. 와, 하마, 히포, 염소, 고트. 잡았어? 잡았어? 잘했어. 잘했네. 잘했네. 야, 앉아있는 게 너무 깜찍해. <laughs> 라은아.
그치?
아, 하지 마. 아, 제 얼굴 어떡해.
너 이거 아무데나 이렇게 하고 말이야. 이제 지금.
우리 애기는 잘 있나? 유모차 엄청 타기 싫어했는데. <laughs> 아이고. 오빠도 운동하니까 혈색이 되게 좋아졌다.
나?
어, <laughs> 갑자기 되게. 우리 아가 잘 있었어? 아, 울지도 않고. 아니, 끝났어?
아니, 잘 있었어. 신기하게 오늘 잘 있었어.
그러네, 원래. 이리 와봐. 얘 엄청 신났어. 이리 와봐. 아가, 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어, 그래. 와, 오돌토돌한 게 있네. 이게 뭐야? 우와, 탈출했어, 탈출했어. 잘했어. 이리 오세요. 아, 대단해. 우와. 우와. <laughs> 이야. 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와.
짝짝 짝짝 짝짝. 응. 라은이 부르 했지? 라은이는 방금 똥을 쌌어요. 똥 냄새가 진짜 대박이에요. 저는 오늘 모유수유 중이라 생리를 안 했는데 생리가 터졌습니다. 일 년 만에 안 하다가 처음으로 했는데 생리통도 좀 있고.
병원이면 칠만 원대잖아.
엄청 실한데 어떻게 이게 만 원이지?
지금까지 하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. 그냥 일단 키울 수도 없고 얼마 손해도 진짜.
라은아, 엄마가 라은이 낳기 한 이틀 전에 여기 와서 이런, 이런 것들 막 사가지고 왕창 먹었었어. 라은이, 라은이 뱃속에 있을 때 이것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먹었었어. 맛있겠다. 라은이랑 새벽에 요즘 전쟁입니다, 전쟁. 아이고. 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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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잠든 우리 라은이. 꿀벌 같지 않아요, 이거? 꿀벌. 꿀벌의 여왕 같아. 으이, 주둥이, 주둥이, 주둥이.
라은아. 라은아. 얼굴도 안 보여주고. 라은아. 어? 어? 잘 놀고 있었어. 어, 그래. 어, 더 놀아. 어, 오지, 나오지 말고. 아씨. 라은아, 너 아빠가 너 닮아도래. <laughs> 어떻게 딸한테. 어? 아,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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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 그녀는 화장실로 연행되었습니다.
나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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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라은이가 오늘은 이유식을 진짜 진짜 안 먹었어요. 저는 지금 생리 중이라 아주 얼굴이 잿빛이네요. 라은이는 이렇게 예쁜데, 그치?
내일이면 라은이는 딱 칠 개월이 되는 날이랍니다. 칠 개월이 되면 이유식을 잘 먹을 거예요.
라은이 바이 해봐. 바이. <laughs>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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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<laughs> 아, 아파, 아파.